중년과 노년을 위한 침묵의 지혜 7가지. 요즘 자녀나 손주들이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에 일상을 모두 공개하는 것을 보면 놀랍지 않으신가요? 혹시 여러분도 지인들에게 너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우리가 나누는 평범한 대화들이 사실은 인간관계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의 가르침 중 인간관계의 지혜를 살펴보면 놀라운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말을 아끼는 것의 힘입니다. 2400년이나 지난 오늘날에도 이 지혜는 여전히 빛이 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플라톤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 7가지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생활까지 다 말하는 시대의 문제점. 요즘 젊은이들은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아침에 먹은 밥부터 잠들기 전 고민까지 모든 것을 올립니다. 하지만 우리 세대는 알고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도 많아진다는 진리를요. 예전에는 이웃과 정담을 나누고 가끔 어려운 일을 의논하는 정도였지만 요즘은 모든 것을 공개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수록 오히려 사람 사이에 진정한 정이 사라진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대부분의 사람은 타인의 어려움에 진심으로 공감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힘들다고 털어놓는 이야기는 듣는 사람에게 그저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될 뿐입니다. 어제는 친하게 지냈던 이웃이 내일은 나의 약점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이 세상살이 아닐까요? 손주 사진을 단체 채팅방에 올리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매일 수십 장씩 올린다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관심을 받지만 곧 사람들은 피로를 느끼고 무시하게 됩니다. 우리들의 젊은 시절에는 사진을 매우 귀중하게 여겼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찍고 그 몇 장의 사진을 소중히 앨범에 보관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사진 한 장에도 깊은 의미와 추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요즘처럼 하루에 수십 장씩 찍고 공유하는 시대와는 다릅니다. 이런 절제의 미학은 사진뿐 아니라 모든 소통에도 적용됩니다. 말을 아끼고 꼭 필요한 이야기만 나누는 사람의 말에는 무게가 실립니다. 둘째, 겸손함의 실천은 자신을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 관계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필요할 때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입을 다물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누구에게 할지 현명하게 선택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특히 재산, 성공, 자녀 자랑에 관한 이야기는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아파트값이 올라서 우리 집이 얼마가 됐네. 우리 아들이 대기업에 취직했어. 이런 말들이 순간적으로는 뿌듯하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에는 시기심이나 불편함을 남깁니다. 명절에 친척들이 모이면 어김없이 자녀 자랑이나 재산 자랑을 하는 친척이 있습니다. 그 자리는 금세 어색해지고 뒤에서는 그 사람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가 오갑니다. 반면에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면서 필요한 말만 하는 분들은 존경받고 신뢰를 얻습니다. 우리 어른 세대가 알고 있는 속담, 빈 수레가 요란하다라는 말은 이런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진정한 실력과 인품이 있는 사람은 굳이 자신을 알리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자신의 약점을 노출하지 않는 지혜. 요즘은 건강이나 가정사 등 개인적인 어려움까지 모두 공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새 당뇨가 심해져서 힘들어. 우리 아들이 사업에 실패해서 큰 빚을 졌어. 등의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이 이야기가 나중에 어떻게 돌아올지 모릅니다. 자신의 약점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라는 조언은 오늘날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한번 입 밖으로 나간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특히 요즘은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 등을 통해 소문이 순식간에 퍼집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 중 하나를 보입니다. 아이고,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네 하고 안도하거나 아니면 이 약점을 언젠가 이용할 수도 있겠는데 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랜 세월 함께한 진정한 친구나 가족에게는 어려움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관계는 몇 명이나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넷째, 행동으로 보여주는 진정한 품격. 동네 경로당에서 내가 얼마나 봉사활동을 많이 했는지 아나 하고 자랑하는 분과 말없이 매주 경로당 청소를 돕는 분 중 누가 더 존경을 받을까요? 플라톤이 강조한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는 원칙은 우리 세대가 잘 알고 있는 진리입니다. 자신의 선행이나 능력을 굳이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꾸준히 행동으로 보여주면 됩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고 나라를 재건하는 어려운 시절을 살아온 우리 세대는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체험해왔습니다. 힘든 시절에 말만 앞세운 사람은 공동체에서 신뢰를 잃었고 묵묵히 일한 사람들이 결국 존경을 받았습니다. 우리 젊은 시절을 생각해 보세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들은 어떤 분들이었나요? 대부분 말은 적지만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신 분들이었을 것입니다. 다섯째, 침묵과 사색이 주는 내면의 풍요로움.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켜놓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가끔은 조용히 사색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 선조들은 침묵의 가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차문화나 명상 문화는 말을 줄이고 내면을 들여다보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명상이나 템플스테이에 관심을 갖는 것도 이런 침묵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을 끄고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거나 산책을 해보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째, 끊임없는 소통의 시대에 지켜야 할 것들. 우리 세대는 전화기가 귀했던 시절을 기억합니다. 멀리 사는 가족에게 전화 한 통화하는 것이 큰 일이었고 그만큼 대화의 내용도 알차고 소중했습니다. 요즘은 언제든 연락할 수 있어 편리해졌지만 대화의 질은 오히려 떨어진 것 같습니다. 플라톤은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말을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필요할 때만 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카카오톡이나 전화를 할 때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정말 필요한가? 라든지 이 이야기가 듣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라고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에게 조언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경험과 지혜를 한꺼번에 전달하려 하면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만 골라서 적절한 때에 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일곱째, 꿈을 지키는 비밀은 자신의 목표를 남에게 조언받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꿈을 품게 되었을 때 누구에게 가장 먼저 이야기하시나요? 사람들은 흔히 새로운 목표가 생기면 주변인들에게 알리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이 목표를 이야기할 때 듣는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 경험이라는 안경을 쓰고 여러분의 꿈을 바라봅니다. 그 안경은 때로 너무 짙어서 여러분의 가능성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60대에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그 분야는 요즘 사양산업이래. 우리 동네에서 그런 사업이 될 리가 없지. 와 같은 이런 말들이 얼마나 여러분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는지 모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조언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여러분이 하려는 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산에 오른 적이 없는 사람이 등산 코스를 추천한다면 어떨까요? 바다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수영 자세를 교정해 준다면요. 웃기는 일이지만 우리는 일상에서 이런 경험 없는 조언을 너무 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누구와 목표를 나눠야 할까요? 다음 세 가지 기준에 맞아야 합니다. 1. 이미 그 길을 걸어본 사람과 나눕니다. 2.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과 나눕니다. 3. 일을 시작한 후에 나누세요. 목표를 향한 여정은 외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꽃들은 조용히 그러나 끈기 있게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목표도 충분히 단단해질 때까지 소중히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이제 인간관계를 위한 플라톤의 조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많은 관계를 맺고 또 잃어왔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알게 된 것은 결국 인간관계의 질은 양이 아니라 깊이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플라톤은 행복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라고 했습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관계가 아니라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몇몇 관계를 소중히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나이 들어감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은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자유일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모든 모임에 참석할 필요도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일 필요도 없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관계에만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선택적 집중이 필요합니다. 플라톤이 가르친 자신을 통제하고 침묵의 미덕을 기르는 것은 오늘날에도 끊임없는 소통의 홍수 속에서 더욱 귀중한 지혜가 되고 있습니다. 말을 줄이고 행동으로 보여주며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 이것이 아마도 플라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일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